반갑습니다. 코인 분석하는 여자 이현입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 마스크 네트워크입니다. 이 마스크 네트워크 오늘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 모두 다 짚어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오늘 매매 전략과 함께 수익 내드리려고 선물 보따리 준비해왔습니다. 영상 시작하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 선물 말고 차트부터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3분부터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방금 전에 선물 보따리 준비해왔다고 말씀드렸죠? 영상 시작하면서 시원하게 첫 번째 선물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요즘 수익 내기가 여간 쉽지가 않은 장인데요. 평소 수익 내기 힘드셨던 분들은 앞으로 수익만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매매 비법서를 준비해왔습니다. 제가 수년간 코인 전문가로 활동하면서 터득한 노하우와 코인 시장에 공개되어 있는 매매 기법들을 총망라해서 매매 비법서를 집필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현 기법 자료라고 보이시죠? 이 매매 비법서 얼마나 좋은 내용들이 가득 차 있는지 함께 살펴보면요. 피보나치로 수학적 계산이 된 타점이 차트 설정만 하면 이렇게 나타나는데요. 어디서 조정을 받고 어디서 상승을 하는지 눌림목을 체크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세팅을 해야 이 눌림목과 매도 포인트가 나오는지 설정 방법까지 세세하게 정리해 놓았고요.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을 만큼 이해하기 쉽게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이 매매 비법서에 있는 설명대로만 따라하시면 누구나 쉽게 세팅하실 수 있습니다. 누구나 쉽고 간편한 차트 분석으로 코인, 주식, 해외 선물 등 어떤 형태의 차트 분석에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공유 클라우드 아시죠? 이 공유 클라우드라 누구나 쉽게 링크만 누르면 매매 비법서 다운로드 가능하게 해놓았는데요. 실제로 매매 비법서 받아가신 구독자님들께서 감사하다는 말씀과 함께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셔서 저도 오랜 시간을 걸쳐서 힘들게 매매 비법서를 만든 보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도 이 공유 클라우드 링크를 영상에 공개해드리려고 했는데요. 정말 안타깝게도 지금까지는 영상에 공유 클라우드 링크를 바로 공개해드렸는데 그러다 보니 문제점이 발생했습니다. 워낙 매매 비법서가 인기가 많다 보니 공유 클라우드의 접속이 폭주해서 다운로드를 받지 못하는 분들이 생기기 시작한 것인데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정말 필요로 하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이 매매 비법서 받을 수 있도록 공유 클라우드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께 직접 링크를 보내드릴 수가 있어야 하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 010-5437-4654 이 번호로 코인 비법서, 코인 비법서라고 단 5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이 링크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매매 비법서 받아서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 계시겠죠? 단 10초만 투자하시면 앞으로 수익 내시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 이 매매 비법서 받으셔서 수익 왕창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 제가 준비한 선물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아직 선물 보따리 남아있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분석 시작해볼 건데요. 오늘 준비한 코인 마스크 네트워크 시작합니다. 자, 이 마스크 네트워크가 최근에 거래량과 함께 쭉 상승이 나와줬다가 많이 하락한 상태인데요. 무조건적으로 지금 자리를 지켜내야 합니다. 지금 자리를 지켜내면 이 마스크 올라갈 수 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지금 시장을 전체적으로 본다면 수급이 돌고 전형적인 순환 상승장이죠. 순환 펌핑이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이렇게 순환 펌핑장에서 올라가는 타이밍 여러분들이 제대로 캐치만 한다면 수익을 오히려 더 많이 볼 수 있겠죠. 지금 이 순환 펌핑장에서 다른 코인들뿐만 아니라 마스크 네트워크 코인도 분명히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요한 가격 라인은 쉽게 깨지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이번 연도, 이번 지금 한 5, 6월 달은 여러분들 항상 비트장이 좋지 않았습니다. 5월 달 같은 경우에서는 특히 더 그렇고요. 점점 연말로 갈수록 이제 랠리가 펼쳐지는 시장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데 다른 이전 몇 년 전의 상승장들에 비하면 정말 미미한 수준이지만 여러분들 이 2023년은 모아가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천히 이제 또 다시 이 박스권 내에서 한 6,500원 라인까지 또 상승이 나와줄 것이고요. 여기서 또 이제 돌파가 나오기 시작하는 시점에 쭉쭉쭉쭉 치고 올라갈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 물려 계셨던 분들 계신다고 하더라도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한번 쭉 세력들이 거래량과 함께 이렇게 올렸다가 개인들 물량 털어내고 또 다시 모아가는 구간 나오는 거죠. 거래량이 낮아지는 거 보이시죠? 네, 그러다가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다시 또 이렇게 이렇게 오르고 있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 네, 그렇다라는 것은 현재 이 구간이라고도 파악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렇다는 것은 결국엔 또 큰 거래량과 함께 상승이 나올 거라는 거겠죠. 하지만 이거는 전체적인 거시적인 흐름에 대한 이야기들이고 여러분들 당장의 수익이 절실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혹시라도 이런 부분에 이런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손실을 회복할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알트코인 전체적으로 순환 펌핑이 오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이 마스크 코인뿐만 아니라 더 큰 코인들, 더 큰 상승이 올 코인 분명히 나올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전에 봤던 손실들을 다른 코인들로 회복을 다 만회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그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코인 시장 같은 경우에서는 24시간 365일 시장이 끊임없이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바로바로 타점을 알려드린다고 하더라도 저에게는 실시간이지만 여러분들에게는 실시간이 아니게 됩니다. 네, 그래서 조금 어려운 점이 있다라는 건데요. 근데 여러분들은 수익 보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 찾아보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안내드리고 있는데요. 바로 6월 50% 이상 무조건 급등 나올 코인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3월달 마스크 네트워크 제가 직접 추천드렸고 68.83% 수익, 4월 아비트럼 19.85%, 5월 밀크 39.1% 수익입니다. 이렇게 추천드렸었던 코인들 모두 급등 나왔었고요. 5월달에도 많은 신청 주셨고요. 제가 이렇게 밀크코인 추천드렸습니다. 제가 비법서에 나와 있는 기법 그대로 지지 저항선을 알려드린 거고요. 417원 돌파 시 진입 가능하다고 말씀드렸고 주요 저항선부터 최종 저항선까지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렸습니다. 문자 받고 수익 보셨던 분들 제게 수익 인증 많이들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알려드렸던 타점보다 더 큰 수익 얻어가신 분들도 많고요. 저는 지지 저항만 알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매매해 주셔도 좋습니다. 네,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이렇게 확인하는 대로 바로 직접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6월의 코인입니다. 선착순 300분만 6월이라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전송해 주시면 제가 6월달 무조건 상승하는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아래 보이시는 제 번호 010-5437-4654 번호로 6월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영상 찍으면서 참 답답한 점이 여러분들 도움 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준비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 나중에 뒤늦게 연락을 주신다라는 거죠. 영상 보고 문자하는 걸 깜빡했어요. 지금 많이 올랐는데 매수해도 되나요? 이렇게 연락을 해주시는데 지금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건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대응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은 이런 정보를 찾아보는데 결국에는 수익을 내기 위해서 물려 계신 분들은 본전이라도 찾았으면 좋겠어서 정보 찾아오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도움을 드리는 겁니다. 물려 계신 분들도 적절한 시기에 적절히 대응만 하면 본전뿐만 아니라 오히려 수익까지 챙겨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결국 핵심만 놓고 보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건 수익 실현과 그리고 수익을 내기 위한 매수가와 매도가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정보 받아서 대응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똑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누구는 손실을 보고 누구는 수익을 보는데 급등하고 있다고 추격 매수 들어가서 물리고 세력들 언론 플레이에 당해서 물량 떠넘기기 당하지 마시고요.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아무 자리나 추가 매수 물타기 하지 마시고요. 공부를 확실히 하셔서 제가 직접 드리는 자료로 열심히 공부를 하시고 감으로 매매를 하시는 게 아니라 정확한 정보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을 따라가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어려운 시장 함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현이었습니다.